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롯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했죠. 일 장에 어머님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뭐 이런 고백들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고백을 한 이후에 시어머니를 쫓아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갔습니다. 큰 결단을 했죠. 반면에 동서 오르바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막상 이스라엘로 돌아가니 환영하기보다는 약간 수근수근대고 뒷담화하는 분위기였다는 걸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봤어요. 아, 우리가 복음 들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교회를 딱 갔더니 첫 주 한두 주는 되게 반가운 듯 하다가 이분의 신분도 확인하고 갔더니 갑자기 교회에서 뭐 냉랭한 분위기예요. 별로 이렇게 환영하는 것 같지 않고 오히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아니 무슨 교회에 사랑도 없냐? 오히려 뒤구, 수근수근하는 거 보니까 시기 다툼이 있는 것 같았어요. 아, 그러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무슨 교회가 이게 세상만도 못하냐? 뭐 사랑 있다더니 뭐 내 얘기 잘 안 들어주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룻이 마침 베들레헴 땅으로 갔더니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줬다는 얘기를 듣고 갔는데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는 구걸을 해야 되는 분위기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근데 당시 이스라엘 율법에 의하면 고아 외국인을 보호하는 것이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많이 무너져 있던 상황이 당시 사사기 시대, 룻이 살던 시대입니다. 우리 흔히 이런 생각하죠. 우리 교회에 다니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어, 교회 가면 경제적 문제도 해결되고 관계 문제도 해결되고 다 믿음도 해결된다 그러는데, 아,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관계도 어렵고 현실은 여전히 어려울 때가 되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난주까지도 계속 봤던 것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방식과 하나님께서 해결하는 방식은 다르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더 놀라운 해결 방법을 기다리, 준비해 놓고 계셔서 우리가 깜짝 놀랄 그 일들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룻은 바닥치는 상황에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본인의 상황을 놓치지 않고 피하지 않고 이제 이삭을 주스러 가게 되었습니다. 이삭을 주스러 갔죠. 갔더니 그 빈틈에 이삭을 주셔야 되는데 보통 당시 어떻게 했냐면 이삭을 주실 때 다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때는 그때는 피해 있다가 농사를 짓지 않는 쉬는 시간에 살짝 가서 이렇게 주워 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눈치도 없이 엄청나게 열심히 꼭 수확하듯이 곡식을 줍는 여인인 거예요. 그게 룻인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주인장이 그때 마침 왔습니다. 보아스가 나타났죠. 보니까 못 보던 소녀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나게 열심히 합니다. 어? 못 보던 일꾼인데?
회사를 경영하는 경영주 입장에서 볼 때는 여기 경영주도 계시잖아요. 우리 매장에 가서 누군가 일을 하면 첫 번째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 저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저 사람 임금 누가 주지? 이런 생각합니다. 제가 섬기던 인도민족을 가보면 공항이나 어디에 내리잖아요. 그 짐을 풀잖아요. 근데 뭐 모르는 사람이 막 와서 짐을 막 날라줘요. 아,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래 모르고 아, 아 친절하게 이 사람들이 도와주나 보다 막 이러고 봤다가 나중에 보면 꼭 손을 이렇게 내밀어요. 돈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공항이나 호텔 주변에 어슬렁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가 손님 오면 봐서 짐 올리거나 그러면 그때 같이 가서 막 껴들어서 막 일을 하고 돈 받는 사람도 있는 거죠. 회사를 경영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갑자기 우리 매장에 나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와서 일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무엇을 신경 써야 되죠? 어? 저 사람 내가 모르는 사람이 일을 하네? 그러면 월급은 누가 주지? 급여는 누가 주지? 이걸 신경 쓸 것이 당연합니다. 보아스 입장에서 볼 때는 아니 모르던 한 여인이 소녀가 나타나서 열심히 일을 해야 우리 일을 하듯이 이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저 여인은 저 소녀는 누구냐라고 물어봤더니 그때 담당하는 집사와 같은 사원이 답변을 합니다. 변명을 한 거죠. 설명인 거죠. 아이 저 여인이요, 나오미와 함께한 모압 여인인데 하도 졸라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는 변명 분위기예요. 아니 아침부터 잠깐 잠깐 와서 이렇게 그래 먹을 거 없다 하니까 어, 좀 떨어지는 이삭 좀 주스고 일을 하고 있으라 했더니 이제는 대놓고 준네요 라고 하는 변명의 분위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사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저기 웬 몰랐던 사람 왔는데 저 사람 관리 제대로 못해갖고 이 일이 났습니다 라고 하는 씨이오인 보아스에 대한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분위기도 몰라고 눈치도 없었던 룻입니다. 다만 시어머니와 본인의 생존권이 달리니 열심히 할 뿐입니다. 근데 알고 보면 룻은 자기 고향 가버렸으면 이런 고생 안 해도 되잖아요. 스스로 선택한 결과죠. 그런데 이삭이 죽는 분위기가 당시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보아스가 했던 말로 봤을 때 모르던 여인이 와서 그 곡식을 건들면, 그 이삭을 주스면 이 사람이 경제적으로 약자잖아요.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이렇게 건들기도 하나 봐요. 육체적으로 건들지 말라라고 명령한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건들지 말라라고 했다는 얘기는 육체적으로 건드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건들지 말라는 거잖아요. 육체적으로 건들지 말고 그다음에 꾸짖기도 하고 책망도 했나 봐요. 그렇죠? 막 무시하고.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그다음에 거기서 물 먹거나 뭐 밥 먹는 것도 쉽지 않았나 봐요.
그렇죠. 가만히 보면 우리 귀농귀촌 하면 농촌에도 그런 분위기가 있대요. 그 농촌에 어, 시골에 이제 귀농귀촌 했잖아요. 근데 어떤 집을 가장 무시하냐면 그 집안에 남편 없는 집, 그 집을 되게 뭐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 심지어는 막 동네 사람들이 와서 혼자 젊은 여인이 남편이 잃고 혼자 농사짓는 사람은 와서 겁탈도 하기도 하고 그런 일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골에서 혼자 된 과부가 농사 짓기가 되게 어렵고 심지어는 어, 밭에 물을 대고 논에 붓을 대는데 그냥 와서 그냥 꽉 물 빼가서 빼기도 하고 해코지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건 농민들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진주 주변에 있는 농민들한테. 아, 그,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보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보아스가 하는 말을 보니까 당시 이스라엘에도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연약하고 무시받을 만한 사람들이 오면 대충 무시해버리는 이런 것도 있죠. 우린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잘 될 거라 생각하는데 육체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다 힘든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룻은 여기에 낙심하지 않고 계속 나아갔어요. 나아갔어요. 그리고 바닥에 엎드리고 최대한으로 낮추면서 먹을 걸 구했어요. 룻의 입장에서 볼 때는 철저히 바닥치기를 했죠. 그런데 이런 룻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보아스의 호의가 시작되는데 이제 첫 번째 호의는 이런 겁니다. 아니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밭에서 가지 말고 우리 소녀들과 같이 해서 계속 주술 거 주워라 이렇게 권면해 줍니다. 그 다음에 베는 밭을 따라가라. 베는 밭을 따라가라는 말은 뭐냐면 밭에서 배, 볏단을 뱄잖아요. 베면 뭐가 떨어져요? 이삭이 흔적들이 남잖아요. 그때 잘 주스면 좋은 거 많이 얻으니 그거 주워 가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호의를 베풉니다. 그리고 소년들에게 명령합니다. 저 소년, 소녀 건들지 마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리고 목마르면 언제든지 물 먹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걸 들은 룻이 깜짝 놀랍니다. 아, 왜 이렇게 호의를 엄청나게 베풀어 주세요? 그런데 보아스가 답변이 이릅니다. 팩트, 사실을 근거해서 얘기하죠. 첫 번째, 아, 당신의 시아버지 되는 그분은 우리와 친척벌이다. 사실은 내가 너희 집안을 잘 보살펴줘야 된다. 그게 나의 의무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가 이방 나라 온 거 잘해줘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보호받기 원하는 자 상 주시기를 원한다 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십일 절에 뭐냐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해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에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 온 일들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거니와 네가 했던 행동들 내가 다 들었다 얘기입니다. 선한 행동했던 거 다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네가 행한 일에 보답받길 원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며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선행이 본인의 좋은 마음으로 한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당연한 책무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빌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에게 잘 대해준 것은 호의가 아니라 당연한 의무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구제하고 그다음에 교회 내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우리가 마음이 좋아서 호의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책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수준이 어떤 수준이냐면 엄청나게 상대방을 배려하는 수준이 깊어져요. 이 차 호의가 시작되죠. 식사할 때는 양념도 주고 초를 준다는 게 양념이에요. 양념. 양념거리도 주고 그다음에 볶은 곡식도 주고. 아니 그때 볏단 남으면 날로 못 먹잖아요. 한번 볶아야지 먹을 수 있잖아요. 그것도 줘요. 십사 절에. 그랬더니 배불리 먹어요. 아유, 야, 너 배고플 테니까 와서 밥 좀 먹어. 호의 안 해도 되는 게 호의 베푸는 거죠. 근데 배불리 먹어요. 배 터질 때까지 먹는 거예요. 그다음에 곡식 단사에 주도록 명령도 해요. 십오 절에. 그리고 일부러 룻이 줄을 수 있도록 곡식단도 막 흘려줘요. 십육 절에. 그래서 얼마나 거뒀는가 봤더니 십칠 절에 한 에바만큼 거뒀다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그 한 에바가 어느 정도냐면 이십이 리터예요. 이십이 리터. 쌀로 따면 열두 대. 대략 이십 킬로그램. 우리 페트병, 일 킬로그램짜리 페트병, 우리 페트병이 이 킬로그램죠. 이 리터, 이 리터. 그러니까 대충 저거 열 병. 페트병 열 병을 준 거예요. 제가 그 우리 마트에서 페트병 하나 사오면 여섯 개짜리 보통 하나 딱 들고 오잖아요. 그거 들고 오는 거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두 손에 열두 개 들고 오면 진짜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자도 그거 들고 오기 쉽지 않고 여성분들은 그거 하나 드는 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분량을 준 거죠. 잠깐 구제하러 받은 게 아니라 대놓고 농사 지을 정도로 가져간 겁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이 정도면 어느 정도냐? 우리 교회 한 주에 식사하는 식사 분량 한 서른 명 먹는다 가정하고 팔 주 분량이에요. 팔 주 분량.
두 달. 그러니까 두 달 우리 점심 식사 분량만큼을 가져간 거예요. 대단한 거죠. 근데 잘 보면 하나님께서 이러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런 분. 사실 보아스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잘 나타낸 거예요. 보니까 보니까 저 사람 도와야 된다 해서 대충 돈 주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받을지 않을까 봐 주변의 상황들을 조절해주고 배려해주고 일부러 흘려주고, 아니 그냥 대놓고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주실 수 있는 환경 만들어주고 다른 사람 해코지하는 거 막아주고 배려해서 먹을 것도 주고 이런 일들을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섬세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우리 남을 도와야 된다라고 하는데, 근데 그게 그 사람 입장에서 도와야 되는 것. 근데 그게 누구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장에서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입장에서 도와주는 게 맞는데 돕지 않는 게 하나님 입장에서 더 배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도와주는 게 더 깊은 배려일 수도 있고, 어찌됐든 그 섬세하게 공감하는 역량들을 보아스가 보여줬는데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기도 하라는 것입니다. 보아스처럼 당시에 이렇게 명령하는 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거죠. 보아스가 이렇게 행동하는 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보아스는 자기의 종들이나 소년 이런 친구들한테 강하게 명령을 내립니다. 당시 일반 이스라엘인의 상식은 이랬지 않았다는 거예요. 구약 이스라엘 율법들이 신명기 레위기에 있었지만 이게 사사기 돌아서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율법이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지금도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공동체, 그다음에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공동체 있잖아요. 서로 모든 걸 나누고 이런 것들을. 근데 그런 게 우리가 지금 다 무너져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보니까 그렇게 마음이 널널하지도 않아요. 아주 옹색하고 궁색하고 자기만을 따지고 마음이 넉넉하지도 않아요. 많이 베풀지도 않아요. 우리 사실. 뭐의 모습이랑 똑같냐? 이스라엘 사람들 나오미와 룻이 왔을 때 우리 일 장 후반부에 두 여인네들이 수근수근 거렸잖아요. 동네 여인들이. 그런 모습들이 우리 모습이에요. 남들 안 된 모습 있으면 그 사람에 더 뒷이야기하는 것 되게 좋아하고, 사회적 약자를 힘으로 억압하는 분위기 여전히 남아있고, 여성인 경우에는 성추행하기도 하고, 약자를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관습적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 그게 지금 교회에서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보아스와 같은 태도를 갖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장에서 내내 봤던 거가 지금 요즘 상황이 당시 사사기랑 너무 똑같습니다. 그 얘기 계속 봤잖아요. 요즘 팬데믹 사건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고 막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 얘기했지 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아스, 아, 나오미 같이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찾아보는 것, 우리 집안에 홀싹 많은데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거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그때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성품은 어떤 성품이냐? 보아스와 같은 성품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 챙기고 우리 집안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어려운 우리 성도들, 주변의 지역사회 사람들을 보살피는데 어느 정도 보살피나? 그들의 입장에서 깊숙이 보살피는 그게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아스가 한 것은 근데 호의를 베푼 것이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그 마음을 그대로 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보아스가 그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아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원하시기 때문에 나는 하는 거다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구를 도와주거나 이럴 때 우리가 큰 뭐 베풀어 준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원래 하나님께서 이런 성품이기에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당연한 마음이라고 그런 마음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개인의 성품이 좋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성품이 이르기 때문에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을 닮아가 있지 않으면 아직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온전히 살기에는 아직 멀, 멀어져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우리 스스로 좀 우리의 모습을 반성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구원을 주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속사람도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근데 여전히 옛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겠다고 고백만 해놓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은 거절하는 아주 이중인격적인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진주비전교회가 점점 어려운 시대에 살아갈수록 이 보아스와 같은 성품을 따라가는 귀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보아스가 어떤 인사를 했던 사람인지 아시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행동을 세상에 베풀었던 사람이 보아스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점점점 계시록 말씀이 성취되는 이때에, 그리고 세상이 점점 어려워질 때에 우리가 서로 권면하고 이끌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보아스와 같은 삶들을 살 때 이 우리 교회의 어려운 성도들이 회복이 될 것이고, 우리 진주에 있는 수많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회복이 될 것이고, 우리 한국과 열방의 백성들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런 성품을 가진 자를 우리 특별히 올해 중에 C국으로 파송하려고 하잖아요. 네, 채모국. 네. 몇 명이나 보낸다고요? 네 명 보내자. 네 명.
자기 얘기한 줄 알아요, 지금. 네 명 가잖아요, 네 명. 그래서 이 가는 네 명이 보아스와 룻과 같은 성품으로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땅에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우리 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시국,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 시국이 놀라운 주님을 말미암아 보아스와 같은 사랑이 넘치는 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사랑을 주고받는 연습들을 더 많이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우리 구 간사님, 추 간사님 한국에 있을 때 더욱더 어려움이 뭐가 있는지 보살피고 더 도와주고 사랑을 주고받는 훈련도 계속하고, 우리 기어다니는 우리 큰애도 <laughs> 보살피고, 주여, 아, 네가 그 열방의 백성들을 회복시킬 거라 믿는다. 아멘. 아멘. 그런 우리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